레인저 랩터 gliding 잘 됐어요 혹시? 악셀 뛰면 쭉 나가는 거 안 됐죠?
아, 예, 그건 안 됐죠. 예.
놀라지 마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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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일단은 차가, 어, 땡기는 게 없어요.
<laughs> 네, 선생님. 네.
예, 땡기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음,
어, 나가는 것도 지금 조금 많이 부드럽네요, 지금.
네. gliding 한번 볼까요? 내리막 때 악셀 놓으시면 속력 줄죠?
예, 예.
네.
줄, 줄죠.
여기서 내리막 때 한번 악셀 한번 놔보시고 놓고 갈까요 지금?
예, 예,
어차피 지금은 살짝 살짝 주니까.
예.
여기 내리막입니다 바로. 자, 저항이 없으니까 속력이 속력이 그렇죠, 올라가죠.
아, 올라가네요. 예, 지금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네요.
올라갈 때도 저 알피엠으로 힘을 쓰지 않을 겁니다. 그냥 부드럽게.
어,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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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올라가네.
맞죠? 네.
예. 오, <laughs> 오, 오, 굉장히 부드럽네, 이거.
<laughs> 어때요?
이거 완전 이제 반, 반, 이 밟는 거에 반, 반, 반도 안 밟은 건데, 지금 살짝만 지금 올려놓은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악셀을 덜 밟으니까 연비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아, 예, 부드러워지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졌네.
네.
예. 아, 이거 떠, 이, 이 떠는 게 없어져. 이 저단에서 떠는 게 없어져 버렸네.
네.
어차피 이 차는 달리는 차는 아니라서, 예.
네. 이게 오프로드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저단에서 그러니까 스타트 할 때 떨림, 그러니까 막 땡기고 떨리고, 이제 지가 탄력이 붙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치고 나가는데, 예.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초반이 이제 이 차가 좀 문제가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좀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 완전히 거의 없어졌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만족하시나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어, 이 정도면은, 어, 예.
<laughs> 제대로 된 으르렁 터보의 맛을 한번 보십시오.
예.
션킴이었습니다.